SBS funE l 강경윤 기자. 중학생이 된 정답소녀 배우 김수정이 tvN 둥지탈출에 출연해 근황을 저했다. 일방송된 둥지탈출에서 김수정은 홍화리, 유선호 등과 함께 그리스로 떠나는 모습이 그려졌다. 김수정은 이천십오 년 SBS 황홀한 이웃 이후 약 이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내 더욱 관심을 모았다. 김수정은 과거 스타골든벨에서 정답입니다라는 말을 유행시킨 바 있다. 이날 둥지탈출에서 김수정은 저녁 육 시까지밖에 안 되는 통금 시간을 늘리기 위해 부모님에게 전화를 해 통금 시간을 칠 시로 늘렸다. 시에 들어온 김수정에게 아빠 김영대 씨는 왜 이렇게 늦었냐. 입술은 또 왜 그러냐며 혼을 냈다. 이에 김수정은 독립하겠다며 사춘기 소녀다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. 김수정은 인터뷰에서 아빠는 옛날 사람 같다. 특별한 날이 아니면 치마를 못 입게 한다면서 잔소리도 심하다. 입술이 뭐 이렇게 빨갛냐고 잔소리를 한다고 그동안 쌓였던 불만을 폭발시켰다. 이를 본 박해미는 잡으면 잡을수록 엇나가기 마련인데 수정이가 잘 큰 것 같다고 수정양의 아버지를 타일렀고, 김영대 씨 역시 방송화면을 보니 제가 좀 심했던 것 같다. 고 반성했다. 둥지 탈출에 출연한 아이들은 그리스에 도착하자마자 미리 받은 미션 장소에 휴대폰 없이 시계와 책만으로 이십사 시간 안에 도착해야 하는 두 번째 미션을 받았다. 친절한 직원 덕에 아이들은 항구로 가는 버스를 찾았고 막내 홍화리는 언니 오빠들 사이에서 적극적인 모습을.